이야, 방개아제비. 개아제비도 우리나라에 두 가지가 있죠. 커다란 개아제비가 있고 크기가 약간 이렇게 작은 방개아제비라는 것이 삽니다. 아하, 이렇게 등화에 가끔 방개아제비가 마시를 나온답니다. 야, 근데 진짜 환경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여기가 예전에 둥글장수 풍뎅이가 그래도 한 100마리씩은 보통 채집이 됐던 곳인데, 와, 진짜 실잠자리 없습니다. 딸랑 3마리 오고 완전히 없습니다. 동네 사람한테 물어봤더니 이것을 전부 다 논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아하, 그렇군요. 그러니 뭐 올 리가 없지요. 아이고, 망했다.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다른 곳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곳은 끝났다고 봐야죠. 하하. 자, 어쨌든 그래도 좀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둥글장수 풍뎅이 원정대 2부 시작합니다. 아하. 아이, 깜짝이야. 놀랬잖아, 이씨. 둥글장수인 줄 알았잖아. 이 자식 나쁜 놈. 에이, 정말. 그러는 순간 한 마리가 날아왔습니다. 와, 반갑다. 반가 반가. 아이고, 네 번째. 아, 이게 세 개 될 줄이야. 아이고, 둥글장수 풍뎅이 good. 참, 나방도 참. 에헤이 에헤이. 이야, 바닷가라서 그런지 이게 뭔지 이 노린재가 막 그냥 진짜 수천 마리 날라옵니다. 와, 정말 많다. 와, 그리고 근처에 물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이렇게 방물벌레도 예, 엄청 많이 보입니다. 하하. 큰 집게벌레가 집게로 벌레를 물었습니다. 자식, 집게를 잘 이용하는군요. 허허허허. <laughs> 뭐해? 빨리 먹지 않고. 정말 나방이 희귀곤충? <laughs> 작은 먼지벌레들은 바글바글합니다. 하하. 파리네. 에이, 너는 뭐야? 나비도 아닌 놈이 날개를 접고 있어 왜? 야, 깔따구 오시죠, 깔따구. 와, 진짜 많다. 새로운 나방 등장. 어? 옆에 있는 것은 반날개. 아하. 그나마 큰 나방이네. <laughs> 어? 이건 뭐지?
뭐지 이거는? 수상한데 좀? 잔물땡땡인가? 흙을 뒤집어 써서 그런 건가? 점박이 무당벌레? 아하, 그렇구나. 이야, 엄청 많네. 하하, 엄청 많습니다. 이야, 오호, 요 나방도 특이하네. 오호, 하늘소붙이. 이야, 반갑다, 야. 그래도 갑충이 오니까 참 자식. 하늘소붙이 예쁘다. 어디 가니? 중인가? 새로운 풀벌레 등장. 밭중이. 멋지다. 자세 좋다. 이야. 아이고, 이것도 끄는 게 문제입니다. 벌레들이 마구 달라들 텐데, 아하, 참 큰일입니다. 그래도 꺼야죠. 호호. 재미난 나방입니다. 아이쿠. 오호, 새로운 풀벌레 등장. 예쁘다. 요거는 같은 건가? 갈색형인가? 아무래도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 보십시오. 이 어마어마한 곤충들을. 참 무슨 종인지 모르지만 하여간 뭔가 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 풀잠자리도 있고 바글바글바글 합니다. 와, 씨, 뭐야 이게 다. <laughs> 뭔지 하여간 뭔가 바글바글 합니다. 곤충들이. 이야, 이게 다 뭘까요? 조그만 곤충들, 갑충들도 뭐가 많습니다. 이야, 이게 바로 곤충이죠. 완전히 곤충 지옥입니다. 지옥. 진짜 수만 마리, 수십만 마리, 수백만 마리, 수천만 마리, 수억 마리가 이 지금 스크린에 붙어 있습니다. 야, 뭔지도 모르겠고 사실. 아, 정말 많다. 정말 많아, 정말 많아. 무슨 종인지도 모르겠고. 근데 뭐 약간 좀 편협합니다. 다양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많다. 와. 이제 이곳에서는 이제 둥글 장수를 잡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오늘 억지로 억지로 겨우 4마리 봤는데, 아이고, 다른 곳을 한번 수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둥글 장수 실패. 아니지, 4마리면 성공. 자, 4마리로 만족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더 멋진 곳에서 등화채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와, 벌레는 많지만 필요한 것이 없구나. 아, 정말. 이야, 벌레는 진짜 많다. 와, 징글징글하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